TV리포트 등호 이수연 기자, 채널A가 선보이는 하이퍼리얼리즘 동거 관찰 러브스토리, 결혼 말고 동거가 한혜진, 아이키, 이수혁 세 명이 엠씨를 혼란에 빠뜨린 동거 관련 밸런스 게임 결과를 공개했다. 최근 결혼 말고 동거는 엠씨 이용진의 진행하에 한혜진, 아이키, 이수혁에게 동거에 대한 질문들을 던지는 밸런스 게임 영상을 공개했다. 해당 영상에서는 짜릿하면서도 선뜻 답하기 어려운 동거 관련 질문들로 출연진들의 의견을 담아냈다. 자타공인 연애 창결러 한혜진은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와의 동거 사실을 숨겼다면 화난다 또는 괜찮다에 대해 괜찮아요. 사랑하니까요라며 쿨한 답변을 내놓았다. 또 백억 원을 주겠다는 미혼의 이용진 대 백억 원 빚이 있는 이수혁 중에서 한혜진은 한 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수혁을 외쳐 후배 이수혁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수혁은 동거 사실을 가족에게 오픈하는 건 불가능하다. 동거 중 생리현상은 끝까지 참는다 등 다소 보수적인 모습을 보였다. 그러던 중 그는 만약 내가 여자친구의 열 번째 동거남이라면 화난다 대 괜찮다라는 질문에 당황하며 만난 지 얼마나 됐죠? 라고 겨우 입을 열어 폭소를 자아냈다. 사랑꾼 유부녀 아이키는 딸 연우가 스무 살에 동거하겠다고 하면 이라는 질문에는 반대, 거절이라고 단호하게 대답했다. 동거 첫날 밤, 동거남에게 춰주고 싶은 춤은 섹시와 박력 대 큐티와 청순. 이라는 질문에 아이키는 저는 큐티하게 춰도 섹시할 수 있기 때문에 큐티와 청순입니다라며 도발적인 댄스를 공개해 이목을 끌었다. 밸런스 게임 영상으로 연애보다는 진하고 결혼보다는 짜릿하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실제 커플들의 스물네 시간 밀착 동거 일지에 대해 궁금증이 더해졌다. 채널A 결혼 말고 동거는 오는 이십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이 회 연속 방송으로 만날 수 있다. 이수연 기자 다스 만천이십구 엔 네이버 닷컴 사진 등호 채널A 결혼 말고 동거.